이거.
아, 근데 이거 리산 못하면 어떡해.
야, 리산 진짜 좋아서
못하면은 궁뎅이 맞아야지 뭐 어떡해.
잘할 수 있어.
진짜?
그니까.
나 형 믿고 한다?
내가 쉰까지 해줄게.
어?
판단의 표본이로군.
나 진짜 못하면 어떡해.
아니 궁뎅이 맞으면 돼요.
<laughs> 나 리산 스킨 있다?
못하면. 와 쩐다. 와 대박. 아 너무 멋있어.
오케이.
바루스다.
MVP 달성 명장면 만들면 후원을 해주신다고 지금 미션.
10,000원?
어.
좋다 좋다.
어디?
MVP 달성 명장면? 이거 먼저 만든 사람한테 10,000원 주는 거죠?
아니, 광철이 형이 먹지 않을까?
아니 근데 이게 그런 채팅이 어디 있어?
에이. 저기 후원해.
아니, 미션이 걸렸어 지금.
어?
미션이 걸렸어.
후원해. 퀘스트 후원해.
아 투네로?
어.
아 그래?
그러면 이거는 MVP 먼저 먹는 사람이 갖고 가는 거죠? 아닌가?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광철님 미션이래잖아 새끼야.
아!
지방송인 줄 알아.
<laughs> 너무하다 진짜. 여기 시청자들 리광철만 예뻐해.
즉시 하겠다.
<laughs> 내 방송인데 누굴 이뻐하니?
<laughs>
웃긴 새끼네.
아니 나 좀 예뻐해 줄 수 있지. 아닌가? 미안합니다.
드래곤님 와보실래요?
이거 해도 될 듯?
자, 킬 들어갑니다. 빨리 잡으세요. 저 어시 먹게.
알겠다.
나이스 샷.
나이스.
좋아요.
어, 죽으신 거 아닌가? 몸 대물당.
어우 맞다.
나이스.
리시나요?
조심했다.
잠깐만.
What's wrong?
소리야.
어어어. 어우 씨, 이걸 살리네. 아 죽었네.
<laughs> 아, 죄송해요.
까비.
아 잠깐만요. 이거를
나이스. 나이스. 이제 디에고가 가져갈걸? <laughs> 열.
어차피 링광철 미션인데.
<clears throat>
탑솔킬이요.
열.
아 리액션이 권대현 씨밖에 없는데요.
그럼 내가 게임충님한테 오더 내려도 돼?
뭔 소리야, 같은 챌린저인데? <laughs>
너는 동급 아니야 대현아?
나 70개, 나 70개.
오! 겜충씨 몇 개야?
아니다.
<laughs>
몇 개야? 그래서
60.
엎드려 뻗쳐.
내가 내릴 수 있겠네.
막내였네 막내.
오케이.
어, 맞아.
블라디미르 미야. 예. 정보장 열렸어요.
그렇지 마세요.
리신 위에.
어, 이제 올라갔어요.
아!
이거 먹을게요.
아, 씨, 또 막. 아, 나만 점화 없어.
올라가요.
나 쫄깃했어.
와우! 와,
나이스.
굿.
멋있다.
리산드라 이 개사기챔.
<laughs> 저 궁 40초.
싸우,
오케이, 리신 노궁이요.
Bottom 안 보여요.
물어요, 물어.
남이 안 보여, 남이.
따라가요, 따라가요.
가는 중, 가는 중.
남이 미야.
예.
잡았어요. 일단 리신은 잡았고, 문도. 그렇지. 아, 좋아요.
야. 예.
근데 쉔은 문도보다 돈이 적네.
예? 제가 지금 밑에 갔다 왔잖아요. 아, 이거 강제 철거 당한다.
일자 시야 잡을게요.
팀 차이요.
가는 중, 가는 중.
선생님 이거 보실래요?
와, 진짜 어그로 야무지게 끌었는데. 이거 솔킬 되겠는데?
가는 중.
파이브, 블라디 내려오긴 해요.
여기 다이브 해도 될 듯?
블라디미르 내려가는 중.
와드였네.
큰일 났다.
아, 솔킬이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이씨, 솔킬 따는데 끝판이 없네, 싸우느라.
바루스 노고 해도 될 듯?
네, 저 궁 있어요.
열, 나이스.
아, 나이스.
어,
굿.
근데 이거 리산 좋다. 스펠 버려야겠다.
어.
예? 아니, 우리 투표가 챌린저도 찍어줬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스펠 버려야겠다. <laughs> 이거 리산 좋다.
진짜 잔인하다.
나 진짜, 나 이, 나 이.
아니요.
가는 중, 가는 중.
무리하지 않는 선으로다가.
이거 bottom 1차 줄게요.
예. 저 치감 구입했음.
이거 3대3 레전드 파이트?
위에 올라가는 중.
예, 0 3초, 0 3초.
괜찮을 것 같은데? 리산드라?
0
아래 가요?
예, 리산드라가
3초, 0 3초.
아래 갈게요, 저.
물어요.
보실래요, 이거?
어, 저 공 5초긴 해요.
미드 차이요.
예, 잡았어요.
미드 차이요.
나한테 궁 쓸 걸 그랬나?
이거 뭔가?
미드 차이, 정글 차이요.
맞췄다, 이러면.
아이, 씨발, 어찌!
궁이 없어가지고 제가.
나.
살았다.
궁이 없어서
아, 쉴드 야무졌어.
아니, 그냥 방금 궁을 리산한테 썼으면 살았나? 아니, 당연히 살았겠지, 그거는?
예, 당연히 살죠, 그러면.
이게 맞아.
잡았어요.
올.
그냥.
가는 중.
미드 가는 중. 가는 중.
와, 저게 안 죽어?
아이, 뭐야, 이러면 죽었는데? 잡았어요, 일단 한 명은. 역으로 꺾으면서 둘, 셋.
<laughs>
오, 나이스.
셋은 잡았는데.
아? 나 망했어.
아니, 뭐야, 다 죽었어. 아니, 팀 차이 뭐야, 이거.
어, 고고고고고.
예. 저 갑니다. 마오카이한테 탔어요. 우리 제리는 죽어요.
죽어있는 것 같아요, 이거. 상대가 저한테만 물방울 다 써요.
예, 예. 그렇다고 합시다.
예. 예, 리산 죽었어요.
예?
블라디 no궁, 블라디 no궁.
어, 그러네, 리산 죽었다. 야, 이거.
아, 너무 아파!
bottom 빼야 될 것 같아요.
블라디 no궁, 블라디 no궁.
티티! 안 돼.
티티, 티티!
오, 그거 사네.
뺐어요, 뺐어요. 아! 보세요.
지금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이거 많이 아픈데요?
뒤에 부영 뺐어요, 저거.
타드림, 타드림, 타드림.
천천히 해야 되는데, 이거?
저 뺄게, 저 뺄게. 이거 바루스 50, 바루스 50, 바루스 50.
탔어, 탔어, 탔어.
저 쭉 뺨, 그냥.
조심, 조심.
저는 저 바로 저 천천히 가면 천천히 함.
제리만 안 죽으면 됐어요. 제리 살았어요.
저 집 갔다 올게요, 이거.
예, 빨았어요.
체력
빨았어요, 빨았어요. 나이스. 다 잡았어요.
나이스.
불 뺐어요.
어이씨, 존나 세다.
복귀 중, 복귀 중.
바루스 존나 쌤!
아니요, 바로 잡을
너무 아파.
어떡하냐?
너무 아파. 게임 터졌는데요. 나이스.
나이스.
살아, 살아, 살아.
어,
지금 잘 막고 있어요.
바루스 궁조심. 나이스.
어, 나이스.
바로 궁 뺐어요. 나이스. 어?
와우.
나이스.
와, 큰일 났어요.
아, 막았으면, 막았지 않나,
와,
어, 나이스.
이거?
끝났는데?
갔어요, 저거. 궁 바로 탈게요.
예.
자, 뒤에 따라오면서.
이거 치다가 오면 싸움 볼 거야.
오케이요.
어.
문도 궁을 뺍시다, 안전하게. 블라디 웅덩이 뺄게요, 저는.
예.
묶어주세요.
어.
문도 딸피.
조심조심.
아, 이거 죽었나?
이거 도망가세요. 우리 리산드라 궁이랑 풀이 다 있는데 죽었어요.
아, 그냥. 아.
이상
하하하하.
나 진짜 다 바빠.
이거 내 속도로 가야 돼.
아.
그냥 나 빼야 돼, 이거.
이거 제가 궁으로 한번 핑, 그냥 지워봄, 최대한.
안 돼. 아.
예, 예?
트롤이다.
아, 핑퐁 해야 함, 이건. 어쩔 수 없어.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